K5 가솔린 모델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안녕하십니까, 블라인드입니다. 오늘도 영상에 관심 가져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기아자동차가 요새 K7 프리미어부터 셀토스, K5까지 승승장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역대급 디자인으로 두르고 나왔기 때문에 이 중형 세단 시장에 판도를 좀 바꿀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나타 DM8보다 워낙 디자인 측면에서 뛰어나기도 하고 소나타 엔진 라인업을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이 많은 부분이실 것 같아요. K5 풀체인지 DL3 모델은 2.0 LPI, 2.0 가솔린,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 동시에 출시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민이 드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가솔린 모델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왜 2.0 가솔린이 아닌 1.6 터보를 구매해야 되는지 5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영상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요새 더 뉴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도 얘기가 많았던 RMDPS는 1.6 터보에만 들어갑니다. 2.0 가솔린에는 선택조차 할 수가 없어요. 왜 column식 MDPS보다 이 rack 구동식 MDPS가 좋은지에 대해서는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이유를 알 수 있는데요. 이 column식보다 rack 구동식이 조향 효율이 좋고 응답성이 좋기 때문에 rack 구동 형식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RMDPS를 원하신다면 2.0 가솔린보다 1.6 터보를 선택하시는 편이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1.6 터보에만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역시나 2.0 가솔린에는 선택이 불가능하고요. 6단보다 더욱 다단화가 돼 있기 때문에 6단보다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연비 효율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장거리 운전을 하실 때 연비 효율이 2.0보다는 1.6 터보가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요. 8단 자동 변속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2.0 가솔린 대신 1.6 터보를 선택하시는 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2.0 가솔린보다 1.6 터보가 운동 성능이 더 뛰어납니다. 최대 출력과 토크가 더 우수하기 때문에 이 점은 운동 성능이 좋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절할 것 같고요. 게다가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연비 효율 또한 2.0 가솔린보다 1.6 터보가 더 좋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 이 역시 2.0 가솔린보다 1.6 터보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타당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는 1.6 터보에만 19인치 휠이 장착 가능합니다. 공식 사진에서 등장했던 타이어가 19인치 사이즈의 휠이고요. 이 19인치 휠은 1.6 터보 모델에만 장착이 가능합니다. 2.0 가솔린 모델에는 전면 가공 18인치 휠이 들어가는데요. 19인치라고 해서 좀 어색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요새 중형 세단들이 예전에 준대형 사이즈로 나오다 보니까 19인치 휠을 장착을 하시더라도 전혀 어색함이 없고 오히려 차가 더 웅장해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휠 사이즈가 커짐에 있어서 따르는 이 연비 감소는 감수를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이 외장을 조금 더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19인치 휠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1.6 터보의 하위 트림에서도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시면 19인치 휠이 장착이 가능하니까 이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세금 혜택인데요. 우리는 자동차를 소유함으로써 자동차세라는 세금을 냅니다. 1.6 터보는요, 실질적으로 1591cc로 준중형급의 세금이 나옵니다. 1년에 28만 9,560원이 나오고요. 반면에 2.0 가솔린은 1600cc를 초과하기 때문에 중형 세금을 냅니다. 51만 9,740원. 그래서 1년에 1.6 터보와 2.0 가솔린의 세금 차이는 23만 180원이 되겠습니다. 차를 5년 소유하신다면 115만 900원 차이고요. 10년 소유하신다면 230만 800원 차이입니다. 이렇게 세금까지 저렴하다 보니까 가솔린을 고민이신 분들은 2.0 가솔린 대신 1.6 터보를 사시는 게 보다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K5 DL3 가솔린 모델을 고민이신 분들께 2.0 가솔린 대신 1.6 터보를 사야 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1.6 터보에만 RMDPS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1.6 터보에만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2.0보다 최대 출력과 토크 모두 뛰어나고 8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기 때문에 연비 또한 좋다는 이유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네 번째는 1.6 터보 모델에만 19인치 휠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세금 혜택이 보다 저렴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만 해도 충분히 2.0 대신에 1.6 터보를 사야 하는 이유가 명확해진 것 같아요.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데 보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K5 DL3 풀체인지 모델의 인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현재까지 컨버전 기간은 얘기가 나오지 않았고 추후에 할 예정도 있다고 하니까 잘 지켜보시고 원하는 트림과 옵션이 선택이 되지 않았다면 조금 늦게 받더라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옵션의 트림을 선택을 하시기 바라면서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